네, 그래서 오늘 함께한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사실 오늘 예배를 처음 시작하면서 제가 어떤 본문을 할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저는 베드로전서를 이제 처음부터 강해를 하길 원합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전에 일단은 저희 숲속교회가 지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안식을 좀 줄 수 있는 교회가 되길, 하나님 주시는 선교적 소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베드로전서를 강해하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베드로전서를 읽으면서 사실 교회 개척에 대한 소망을 좀 품기 시작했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베드로전서가 당시 이제 교회에 대한 혐오가 만연했던 그 상황 속에서 가장 적절했던 가르침을 전해주었던 성경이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에는 앞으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아주 잘 보여주는 성경입니다. 베드로전서는 매우 현실적이고 그리고 절망적인 상황을 버틸 수 있는 힘을 넣어주는 성경이기도 합니다. 사실 요즘 많은 교회에 대한 소식들을 들으면 매우 답답할 때가 있어요. 아, 진짜 이제는 전도가 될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마음이 굉장히 답답해질 때가 있습니다. 교회는 갈수록 나쁜 모습을 보여질 때가 많고 그리고 그렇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인터넷 기사를 보면 목회자들의 범죄 사실이 기사로 거의 일주일에 두세 번은 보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교인들의 삶의 방식과 그 교인들의 생각이 교회를 다니지 않은 분들과 사실 그렇게 크게 차이 없는. 네. 작년에 미국 그 대학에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그 모든 삶의 패턴과 방식, 생각이 일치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힘들어지는 교인과 교인이 아닌 사람들을 교회를 다니고 안 다니는 것 외에는 구분할 방법이 사라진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는 어떻게 주님 믿어야 되는가에 대한 대답을 저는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전서를 통해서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베드로전서는 사도 베드로가 소아시아 지역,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그 교회가 있던 그 지역, 지금으로 따지면 터키 지역에 편지를 보냈던 겁니다.
사실은 이게 정말 베드로가 썼는가 썼지 않는가에 대한 의문이 들기도 해요. 왜냐하면 학자들이 계속 의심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베드로는 헬라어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 편지는 헬라어로 쓰여졌고요. 그리고 베드로는 그렇게 지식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전서의 모든 형식은 마치 사도 바울이 쓴 것처럼 논리정연하게 딱딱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아, 이게 베드로가 쓴 게 맞나? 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베드로 사도의 대필자가 쓰지 않았을까. 당시에는 종이의 값이 너무 비쌌기 때문에 대신 편지를 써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편지는 아주 논리정연하게 당시 로마 지식인들이 사용했던 그 방법으로 편지를 쓰게 됐습니다. 그거에 정확하게 딱 들어맞거든요. 그래서 아마 대필자가 있었지 않았을까. 사실 사도 바울도 본인 스스로 다 쓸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몇 번의 대필자를 썼죠. 그렇듯이 당시의 대필자들은 지금의 마치 변호사처럼 그렇게 전문 직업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제 썼는지도 정확하지 않아요, 사실. 그래서 학자들이 얘기하기로는 AD 64년부터 대략 81년까지 얘기해요. 근데 너무 길잖아요. 그런데 가장 요즘 연구되었던 그 연구에 의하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64년 로마 대화재가 일어난 후 썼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네로 황제의 본격적인 박해가 일어나기 전에 사도 베드로가 이 성경을 썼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죠. 상황은 매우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교회에 대한 혐오는 계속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박해는 일어나기 전이었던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 베드로가 편지를 썼어요. 근데 재밌는 거는 첫 마디부터가 좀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그 번역을 한번 오랜만에 헬라어를 끄적거리면서 번역을 한번 다시 했습니다. 번역을 한번 다시 했어요. 그래서 한번 읽어주세요. 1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그리고 비두니아 곳곳에 흩어진 이질적인 이들로서 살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
네, 그 다음에 뭐라고 했죠 제가? 이들에게까지만 했죠? 1절만 볼게요. 처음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저희가 성경을 봤을 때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런데 원래 정확한 번역은 aliens가, 영어로는 aliens가 좀 더 정확해요. 그러니까 이방인 또는 이질적인 존재로서 살고 있는 사람들.
흩어졌지만 이질적인 존재로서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보낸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특별히 흩어졌다는 얘기는 디아스포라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거는 사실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여기서 왜 사도가 굳이 이질적인 존재로서 그곳에서 정착하여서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을까? 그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시의 위기 상황을 얘기하고 있어요. 점점 기독교에 대한 혐오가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그 상황을 얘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선 그 전에 이질적인 존재를 강조하기 전에 먼저 베드로가 본인 스스로의 정체성을 얘기하죠. 난 사도다. 사도로서 너에게 얘기한다. 이것이 우리가 성경을 볼 때마다 항상 사도로서 얘기한다는 얘기가 너무 많으니까 익숙할 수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실 12명보다 더 많았어요. 매우 많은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정확히 몇 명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오시기 전까지 기도했던 사람이 120명이었던 것을 봤을 때 적어도 최소한 120명의 제자들은 있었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보여줘요. 그 중에 예수님께서 특별히 금식을 하시고 밤새 금식을 하시고 세웠던 자들이 12명이었고요. 그리고 12명을 사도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6장 12절 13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밤을 새시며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날이 밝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12명을 뽑아 사도라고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는 매우 특별한 거예요. 그러면 왜 사도를 특별하게 부르셨는가? 그것은 마치 구약의 선지자들과 같은 역할을 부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1장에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교회는 선지자와 사도들의 기초 위에 세워져 있다. 지금 사도 베드로가 내가 사도로서 너에게 얘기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은 지금 특별한 상황이다. 여러분, 사도라고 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항상 듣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어쩌다 가끔 들었을 텐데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정확하게 들었을지라도 베드로가 편지를 보냈던 시점은 네로 황제의 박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직전이었어요. 시작되기 직전이었습니다. 초기 기독교의 역사를 봤을 때는 사실 지금 편지를 보냈던 이 시점이 어쩌면 가장 평안했던 시점이었어요. 왜냐면 박해가 아직 없으니까.
유일한 박해자는 유대인들 뿐이었습니다. 로마 정부는 아직 박해하기 전이었어요. 그런데 상황이 조금씩 바뀌어가기 시작했어요. 황제가 네로 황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로 황제는 54년에 처음 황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55년에 자신의 이복 동생을 살해했고 59년에는 자신의 친어머니를 살해했습니다. 62년에는 자신의 아내였던 옥타비아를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65년에는 자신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정치적 동반자였던 세네카를 살해합니다. 특별히 세네카에게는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너를 직접 죽이기 싫으니까 자살해라. 말도 안 되는 자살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던 모든 자신의 친한 인물들을 하나하나 다 죽여가기 시작했어요. 누가? 네로 황제가. 그러니까 인성이 점점 더 말살되어져가는 이 네로 황제에게 기독교인은 박멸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렇게 박멸의 대상으로 봤던 이유도 있었습니다. 사실은 62년부터 로마의 지식인들은 조금씩 기독교인들에 대한 비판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실제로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비판을 했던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들은 로마 정부를 배신한 자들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유가 있죠. 예수님 어떻게 죽으셨죠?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죠. 이 십자가는 뭡니까? 정치범 처형입니다. 그러니까 반란을 일으킨 사람을 처형하는 제도가 십자가였는데 십자가에서 죽었던 예수님을 구주로 섬기는 기독교인들은 로마 정부를 배신한 거다. 야, 우리가 정치범으로 몰아서 반란을 일으킨 사람을 죽였는데 왜 이 사람을 구주로 모시냐. 기독교인들은 로마 정부를 배신했다 라는 비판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기독교인들은 반정부적이고 반종교적이다 라는 비판들이 있었어요. 그 이유는 여러분 그리스 로마 신화 혹시 주은이 읽어봤니? 사실 그리스 신화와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은 동일한데 그 신의 이름이 바뀌잖아요. 제우스가 주피터가 되고 그 어찌되었건 동일한 신을 섬깁니다. 그런데 이 동일한 신들을 섬기는 로마 정부는 이 다신, 굉장히 많은 그 신들을 아주 존중했어요. 그래서 신전도 많이 지었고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이 이거를 부인했죠. 그리고 로마인들은 자신이 세워놨던 그 정치제도, 공화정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그 공화 정치제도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났고요. 그리고 자신이 세웠던 그 법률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났습니다. 야, 우리 사회는 가장 이상적인 사회야. 야, 이런 사회가 어디 있어? 재판을 통해서 사람을 죽이는, 야, 우리는 최고야. 우리가 만들었던 이 이상적인 세계는 인간이 가지고 있었던 아주 놀라운 그 지능과 이성 때문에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거야. 인간은 참 놀라워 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항상 하는 얘기가 뭐죠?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
모든 인간의 죄인이라고 얘기했던 기독교인들은 로마 지식인들이 봤을 때는 아주 반종교적이고 반사회적인 사람이었던 거예요. 거기에 엄청난 그 반발을 일으킵니다. 로마 지식인들이. 야, 내가 왜 죄인이야? 내가 법을 어겼어? 난 죄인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62년부터 이거에 대한 비판이 계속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결정적으로 64년에 로마 대화재가 일어납니다. 로마 전체의 70%가 불타버렸어요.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네로가 일으켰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로가 일으키진 않았고요. 네로는 이 64년 이 대화재가 일어났던 시점에 휴가를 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도 그렇지만 어떤 큰 문제가 일어났을 때 지도자가 놀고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많은 욕을 먹잖아요. 그렇죠? 지도자가 그 큰 일이 일어나고 있을 때 사실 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게 되게 급하게 왔어요. 급하게 왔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백성들은 네로 황제를 이제 굉장히 욕을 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얘기했던 거죠. 야, 지 엄마, 지 아내까지 죽였던 그 사람이 뭘 못하겠어. 그러면서 이제 야, 아마도 네로가 했을 거야. 이런 유언비어가 퍼지기 시작했던 것이죠. 이때 네로가 선택했던 희생양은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베드로는 편지를 보냈던 거예요. 동시에 이런 위기 상황을 얘기하지만 또 다른 의미로는 기독교인들의 정체성을 이 한 단어로 얘기해주고 있기도 합니다. 너희는 이질적인 자들이야. 이 말은 왜 그들이 이질적인 자들이 좋겠습니까? 기독교인들은 당시에 사람들이 우리들의 사상을 싫어한다는 걸 다 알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미워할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이질적인 존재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그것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르기 위해서 내가 유대인들에게도 큰 불쾌가 주고 로마 정부에 의해서도 많은 어려움을 겪을지도 모르지만 어쩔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난 예수를 따르는 사람이었으니까. 그래서 베드로가 또 동시에 이질적인 자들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요즘 우리는 한국교회 위기를 많이 거론하는 위기 맞습니다. 그런데 그 위기에 대한 원인으로, 이유로 교인들의 숫자가 급격하게 줄고 있다라는 것을 위기로 얘기합니다. 근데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이유는 기독교는 한 번도 대중적인 종교가 된 적이 없었어요. 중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믿기는 했지만 사실 성경을 정직하게 읽는다면 기독교는 대중적이지 않습니다.
복음을 들었던 12사도는 다 순교를 당했고 예수님은 심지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어떻게 이것이 대중적인 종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진짜 위기는 이런 이질적인 존재가 되기를 거부하는 것이 우리의 진짜 위기인 것이죠. 우리의 진짜 위기는 우리의 정체성을 이제 더 이상 드러내기를 거부하는 것이 진짜 위기가 되는 거죠. 우리의 정체성은 사실 내가 기독교인입니다. 난 교회 다녀요. 이게 아닌 거예요. 세상에 살아갈 때에 정말 교회와 세상 속에서 아주 동일하게 이질적인 존재로서 살아가는 것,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사실은 당연한 거였지만 이것을 거부하는 일들이 이제 벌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흩어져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그리고 비두니아 곳곳에 흩어진 자들에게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그 지도를 좀 했는데요. 좀 넘겨주세요. 네, 있긴 괜찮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지도가 있어요. 근데 얘기했던 이 동그라미 친 지역이 전체가 베드로가 얘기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이렇게 많은 지역에 편지를 보내는데 사실은 이게 좀 이상해요. 왜냐하면 편지는 특정한 지역에 보내는 거거든요. 어떤 특정한 사람이 받아보는 건데 너무 넓어요. 터키, 사실 지금의 터키의 한 반이 넘어가는 지역에 편지를 보낸 겁니다. 그러면 당시 2000년 전이었으니까 이 편지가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읽혀지기까지는 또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릴까요? 가는데 한 두세 달. 거기서 이 교회 갔다가 또 그 교회에서 필사해서 다른 교회에 보여주고 이런 작업이 되려면 적어도 10년 이상의 시간이 걸립니다. 엄청난 시간이 걸리는 것이에요. 그럼 베드로가 지금 이렇게 넓은 지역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한다라는 의미는 우리는 조금 다르게 해석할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는 모두에게 편지한다예요, 사실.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나의 말은 적용될 만한 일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이렇게 많이 설명하죠. 갈라디아서에 의하면 유대인의 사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베드로의 말년 사역에는 조금 변경되어졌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원래 예루살렘 교회에 있고 또는 아시아 지역에서 곳곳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사실은 사역을 했지만 마지막에는 로마 도시에 가서 그 수도였던 로마에 가서 사역했어요. 근데 베드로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헬라어를 못해요. 그러니까 로마에 가도 베드로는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맨날 데리고 다녔던 통역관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마가입니다.
마가가 사도행전에 의하면 사도 바울과 싸우잖아요. 그래서 선교 사역을 중간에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그때 베드로를 다시 만나고 베드로로 인해서 그가 회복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항상 따라다니면서 베드로의 순교의 모습을 그대로 지켜보면서 사도 베드로의 사역을 마지막까지 지켰던 사람이 마가였습니다. 마가 요한은 그래서 마가복음을 그때 기록한 거예요. 마가복음은 사실상 마가가 썼지만 베드로와 공동 저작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로마에서 사역했던 베드로가 이제 더 이상 유대인의 사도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는 게 아닌 거죠. 로마에는 이방인이 대다수였거든요. 더 이상 이제 베드로는 유대인의 사도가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사도로서 그리고 교회의 수장으로서 역할을 하기 시작했던 때였습니다. 로마 교회에서. 여러분, 그 캐톨릭 교회가 베드로 사도의 그 뿌리를 이어왔다라는 말을 항상 자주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주 일리가 없는 말은 아니에요. 물론 교황권에 대한 거는 잘못된 말이지만 로마 교회의 그 중심성, 로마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그 리더십은 사도 베드로부터 왔던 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대략 한 300, 400년 정도는 로마 교회가 항상 교회의 지도자 역할을 했어요. 그냥 베드로가 그걸 했으니까요. 그 상황 속에서 베드로가 편지 보낸 거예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베드로 전서를 알아야 된다. 너희들의 지침으로 삼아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미리 하심을 따라서 성령님의 변화시키는 그 사역에 의해서 예수님을 섬기고 그의 피와 함께 깨끗해지기 위해 선택된 너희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인은 그냥 난 너희들에게 편지한다 라고 하면 되는 건데 아주 장황하게 엄청나게 설명하고 있어요. 야, 그냥 이질적으로 살고 있는 너희들에게, 영어로 따지면 who를 두 번 써요. Who live as aliens, who are chosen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리스도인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질적인 존재로 살고 있는 너희들. 그리고 두 번째는 야, 하나님의 미리 하심을 통해서 선택되어졌고 성령님의 변화시키는 그 사역에 의해서 선택되어졌고 그리고 예수를 따르기 위해 그의 피로 깨끗해지기 위해 선택된 너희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치사가 조금씩 달라요. According to, by, for 이러면서 뭐뭐에 따라서 선택되어졌고 뭐뭐에 의해서 그 다음에 뭐뭐를 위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가 다 나오죠? 삼위 하나님의 사역이 전부 다 등장하죠. 하나님 미리 아심을 통해서, 미리 계획하심을 통해서, 그리고 실제로 우리에게 예수를 믿게 믿음을 불어넣어준 건 성령님이시다. 마지막으로 그렇게 하신 이유는 무엇이냐? 예수를 따르기 위해서.
예수의 피로 오늘 하루 또다시 깨끗해지기 위해서 너희들을 부르셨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 삼위 되신 하나님의 연합사역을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하죠. 은혜와 평화가 가장 최고로. 여기서 나오는 거는 사실은 넘쳐 흘러서 더 이상 넘칠 수 없을 만큼 최고로 있기를 원한다. 너희의 것이 되기를 원한다. 제가 그 한글 성경을 읽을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런 부분이었어요. 그 영어 성경만 읽더라도 이게 표현이 돼 있어요. 요만큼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한글 성경을 읽으면 이런 것들이 표현이 안 돼 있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은혜와 평화가 야, 더 이상 받지 못할 정도로 최고로 풍성할 정도로 너희의 것이 되길 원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얘기해요? 사실은 사도 베드로는 1절, 2절을 쓰면서 편지한다는 말을 안 씁니다. 누구누구에게 하면서 처음 동사를 쓰는데 이게 동사가 뭐냐면 은혜와 평화가 있기를 원한다 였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편지한다는 말은 사실은 그 한글 성경에 기입된 거일 뿐이에요. 영어 성경에도 사실 없습니다. 그런데 처음 동사를 쓴 거는 은혜와 평화가 있기를 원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왜 은혜와 평화가 너희들에게 아주 풍성한 정도로 있기를 원한다라고 얘기할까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죠. 이질적인 존재로 살려면 은혜와 평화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거 없이는 예수를 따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를 따를 수 있으려면 우리 안에 은혜가 있어야 되고 평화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 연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사실 그것이 즐거워서 목회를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런데 때때로 성경 말씀이 저에게 적용되어지지 않고 그저 아, 좋은 이야기네 하고 지나갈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아, 너무 은혜가 된다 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리고 내 마음속에 감동이 있지만 그것이 내 삶 속에 온전히 적용되어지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에게 그 순간에 은혜와 평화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을 때 우리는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와 사명을 내 삶 속에 적용하지 않고 그것이 나의 이야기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평화가 없었을 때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급급하고 저도 아이들을 돌보기, 공부하기에, 목회를 해나기에 급급합니다. 우리에게 은혜가 없고 평화가 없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시킬 수 없습니다.
예수의 삶은 나의 삶과 관련 없는 아주 좋은 이야기가 되고 맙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너희들에게 은혜와 평화가 있기를 원한다 라고 처음 동사를 사용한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가 은혜와 평화가 없었을 때 말씀은 남을 정죄하는 날카로운 무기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지금 이 순간에 있을 때 우리는 다시금 예수의 가르침을 따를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은혜가 있다고 해서 바로 또 실천하지도 않아요. 그냥 한번 생각하죠. 아, 예수님처럼 살아야지. 네, 예수님처럼 살아야지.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야, 넘쳐서 더 이상 흘러 넘치지 못할 만큼 있어야 돼. 이 정도 있어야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평화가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요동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힘이 필요한 겁니다. 외부에서 오는 힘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힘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한 거죠. 예수의 피로 깨끗해지기 위해서 하나님 너를 선택했다. 그것이 없으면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외부로부터의 힘을 얻기 원한다면 예수를 묵상해야 됩니다. 십자가를 묵상할 때 우리는 성령에 의해서 아주 기이한 힘을 얻게 됩니다. 성령으로부터 비롯된 힘을 얻게 됩니다. 예수를 따를 수 있는 힘, 주저앉고 버틸 수 있는 힘, 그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사도 베드로가 오늘 본문 속에서 강조하고 싶었던 것은 우리들의 정체성은 맞습니다. 이질적으로 살아가는 자들, 하나님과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선택된 너희들에게 은혜와 평화가 있어야 된다. 왜? 우리는 이질적인 존재니까. 예수를 믿고 따르기가 쉽지 않으니까. 우리에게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마지막에 불렀던 찬양 이렇게 불렀죠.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검, 내 평화, 나의 주. 우리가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하는 이유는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한 주 살아갈 동안에 그것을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좀 더 오늘은 더 나은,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낫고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 더 나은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기도할게요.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가 예수 안에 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사도 베드로가 우리를 이질적인 존재로 그리고 하나님의 삼위 사역에 의하여서 선택되어진 아주 특별한 존재로 정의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런 존재들인 것을 항상 기억하고 주님의 은혜와 평화를 날마다 구할 수 있는 복된 자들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보다 섬길 수 있는 우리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함께 모인 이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